오늘은 어지럼, 이석증 진찰과 치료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눈의 움직임을 보고 진찰을 한다고 얘기했는데 이 움직임을 안진이라고 부릅니다. 이석증의 경우 특정 머리 움직임을 만들었을 때 특징적인 안진의 움직임을 보이게 돼서 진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진찰 방법 중 그림과 같은 진찰을 딕스 홀파이크 검사라고 합니다. 고개를 사십오 도로 돌리고 뒤로 눕혀서 안진을 확인합니다. 또 다른 헤드 롤 검사라고 하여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양옆으로 고개를 돌리며 안진을 확인하는 검사도 있습니다. 이런 검사를 포함해 다양한 진찰로 진단을 하게 되면 그 진단에 맞춘 치료가 필요합니다. 많은 어지럼증들이 치료가 쉽지는 않지만 이석증의 경우 머리를 이리저리 돌리며 이석을 제 위치로 돌리는 이석정복술이 효과가 좋습니다. 그중 가장 유명한 이석정복술 한 가지가 에플리 수기라고 불리는 방법입니다. 그림과 같이 고개를 사십오 도 돌리고 뒤로 젖혀 누운 상태에서 또 다른 쪽으로 구십 도씩 돌리며 치료를 하는 방법입니다. 이것 외에도 여러 다양한 이석정복술들이 있지만 오늘은 대략적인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